자, 수강 대상은 일단 중삼 학생들입니다. 중삼 학생들 중에서 아, 내가 제가 학생들한테 너 이 차 함수에 대해서 아니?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아니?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자신 있게 모든 성질, 공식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학생이 아니면은 그래도 한 번은 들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어쨌든 본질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수업의 주된 목표는 고난도 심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초 체력을 쌓는 단계입니다. 어, 고난도 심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개념이 절대 흔들리면 안 되겠죠. 개념이 흔들린다는 거는 내가 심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확실한 개념이 정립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그 개념을 바탕으로 기본 유형들 있죠. 중간 난이도의 유형 문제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에 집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아, 내가 이 차 함수 또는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자신 있게 설명할 수가 없거나 아니면은 쌤비 또는 마플 시너지에 해당하는 기본 유형들 있잖아요. 중간 난이도에 해당하는 기본 유형들을 막힘없이 풀어내는데 아직은 무리가 있다라거나 아니면은 이 차 함수에 해당하는 아까도 봤던 고난도 심화 문제를 보자마자 음 저거는 내 영역이 아니야. 아, 나는 저거를 풀 수가 없어 하고 일단 지레 겁부터 먹고 시도조차 하지 않는 학생, 요 수업 들으면은 확실히 이 차 함수, 이 차 방정식을 다루는 태도부터 처음부터 싹 뜯어 고칠 겁니다. 제가 문제를 보고 해석하는 그 시각 그 자체로 태도를 바꿔드릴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직 이 차 함수에 대해서 조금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지고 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들으면 참 좋을 수업 같습니다.